카드밴넷 파이서브 키오스크 시연 영상입니다. 먹고 가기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신용카드 정립을 위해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카드를 넣어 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확인하세요. 먹고 가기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마일리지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확인하세요. 먹고 가기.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간편결제. 바코드 또는 QR 코드를 인식해 주세요. 카드뱅넷.